다우오피스의 e-HR 기능은 개인의 인사정보 및 근태관리를 바탕으로 조직에서 인적 자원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우오피스 홈화면인 전사 포탈에 근태관리 가젯이 있는 경우 사용자는 로그인 즉시 출퇴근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사용자로 로그인한 후 메뉴에서 e-HR을 클릭합니다. e-HR 홈 화면 좌측에 출근하기와 퇴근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출퇴근 체크를 합니다. 개인의 출퇴근 내역은 월간 근태 현황으로 나타나며 목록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근태 현황에서 출퇴근 시간 옆에 위치 아이콘을 클릭하면 PC에서 출퇴근 체크를 한 경우 해당 IP 정보가 나타납니다. 관리자가 모바일 앱에서도 출퇴근 체크를 할 수 있고 GPS 기록이 저장되도록 설정한 경우 모바일 앱에서 출퇴근 체크를 한 기록에는 IP와 GPS 정보가 함께 나타납니다. 필요하다면 관리자는 특정 IP 대역에서만 출퇴근 체크를 할 수 있도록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외근이 발생하였거나 출장 또는 휴가가 예정되었다면 상태 변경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태 변경 기록을 위해 해당되는 상태를 선택합니다. 이때 선택할 수 있는 상태의 종류는 관리자에 의해 지정된 값입니다. 선택한 상태의 특성에 따라 날짜를 설정하고 내용을 입력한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사용자별로 기록되는 출퇴근과 상태 변경 내역들은 부서와 회사 차원의 근태 현황 분석 자료로 활용됩니다. 부서장 아이디로 로그인한 후 메뉴에서 e-HR을 클릭합니다. 부서장의 e-HR 홈화면에는 부서의 근태 현황과 통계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메뉴가 제공됩니다. 부서 근태 현황을 클릭하면 일간과 월간으로 분석된 근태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일간이나 월간 근태 현황에서 특정 부서원의 이름을 클릭하면 해당 부서원의 월간 근태 현황이 나타납니다. 부서장은 필요시 부서원의 근태 현황에서 출퇴근 기록을 클릭하여 정보를 수정해 줄 수 있습니다. 수정된 정보는 하늘색으로 표시되며 변경 이력에 수정 내역이 기록됩니다. 일간과 월간 근태 현황은 각각 목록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부서장은 또한 원하는 검색 기간과 모니터링하고자 하는 근태 상태를 지정해 부서 근태 통계를 검색할 수 있고, 이 결과는 상세 내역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전사 근태관리 담당자 아이디로 로그인한 후 메뉴에서 eHR을 클릭합니다. 전사 담당자의 eHR 홈화면에는 전사 eHR 메뉴가 제공되어 부서장의 부서 모니터링과 동일한 작업을 전사에 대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는 필요시 근무 조건이 다른 집단을 그룹으로 정의하여 근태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즉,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TF나 재택근무자들에 대한 근무 조건을 설정하고 대상자를 정의해 별도 그룹으로 근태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다시 일반 사용자로 로그인한 후 메뉴에서 eHR을 클릭합니다. 좌측 메뉴에서 내 연차 현황을 클릭하면 본인의 연차 현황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연차 관리는 관리자에 의해 지정된 전사 연차 운영자가 전 직원의 연차수를 등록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후 직원들은 전자결재를 통해 휴가원을 결제 상신하고 결제가 완료되면 자동적으로 연차가 차감됩니다. 좌측 메뉴에서 내 인사정보를 클릭하면 본인의 인사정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상단의 인사정보는 관리 아이콘을 클릭하고 기본 정보를 클릭한 후 수정이 허용된 자료에 대해서는 본인이 직접 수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정보에서 수정할 수 없는 항목 또는 열람만 가능한 하단의 인사정보 내용 중 변경사항이 발생된다면 인사 담당자를 통해 수정이 가능합니다. 개인별 인사정보의 수정 내역은 변경 이력에 모두 기록되어 공개됩니다. 이상으로 다우오피스의 eHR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른 동영상들과 활용 사례, FAQ 등은 다우오피스 우측 상단의 물음표를 클릭하여 온라인 도움말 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